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배경이 좀 다를 거예요. 요거는 다른 매매 단지에 있는 제 동료가 갖고 있는, 원래 한 사무실에 있다가 분리가 됐었는데 여하튼 동료는 동료입니다. 수수료 안 받는 부분을 좀 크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 차량 금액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수수료를 웬만하면 다 받는단 말입니다. 근데 수수료를 제가 안 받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4, 5, 60 정도를 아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60만원 수수료를 제가 받는다라는 게 아니고 어떤 업체가 60, 70, 80을 받는 경우도 있고, 아예 그냥 뭐 비싼 차 3.3%를 받는 업체도 있다라고 해요. 3천만 원짜리 차를 구매하신다고 한다면은 수수료만 99만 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 업체나 가시게 되시면은 요것만 차량 가격 외에 들어가는 비용이 생각 외로 크게 나갈 수가 있고, 이 금액에서조차도 이 금액을 예를 들어서 50만 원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비싸게 50만 원 또 비싸게 구매하시는 거, 수수료 또 비싸게 주고, 이렇게 되면은 똑같은 차를 저한테 구매하시게 되시면 100만 원 이상 싸게 사실 수도 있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는 이제 이벤트 차량이고 일반적으로 부동산 복비 개념에 수수료를 받는데, 수수료를 주시는 의미는요, 생업에 종사하시다가 갑자기 중고차를 구매하시게 되신다고 한다면은 차를 보시는 안목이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가격에 맞춰서 뭐 성능 기록부도 볼 수 있는 부분, 뭐 점검자 의견란 이런 것도 안 보고, 물론 이거는 이제 간단한 내용이긴 합니다만 들어온 날짜 맨 밑에 요 날짜도 안 보시고 뭐 7월에 들어왔든 8월에 들어왔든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요 차부터 소개해드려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11대 준비했는데 중간에 빼먹고 2대가 빠져서 뭐 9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 기준에 안 맞으면은 영상에 내보내지 않을 겁니다. 오늘 준비는 일단은 11대를 해놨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일단은 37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퍼센테이지 등취득세는 25만원 받으면은 될 겁니다. 370 차량 가격 25만원 등취득세. 그 다음에 매도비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면은 또 좋을 것 같고, 전에 또 이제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 밑에 댓글 보시면은 매도비는 왜 줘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간단하게요. 매도비를 안 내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직거래로 사셔야 돼요. 이게 협박처럼 들리거나 뭐 기분 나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매도비를 안 받는 업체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비를 안 주고 싶으시면은 직거래로 구매하셔야 되는데, 이걸 왜 줘야 돼? 나는 미쳐버리겠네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상사는 매도비로 먹고 삽니다. 요게 또 설명이 안 돼요. 그냥 변명으로 들리고 그냥 주기 싫은데 이게 뭐야, 차 가격의 일부였던 게 떨어져 나온 건데 요게 원래 작았던 건데 이게 커졌어요 라고 말씀드려도 싫어요. 기분 나빠요. 10얼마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는데 너무 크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44만 원이면은 내가 44만 원을 벌려면은 얼마큼 일해야 돼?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44만 원이면은 우리 가족이 와 이렇게 받아들여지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결론은 안 받는 상사, 안 받는 업체는 없다. 금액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도 40만 원 전후 되는 거는 다 똑같고, 수도권 서울 제외한 대부분 업체는 44만 원 받는 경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주셔야 되는 금액입니다. 누가 사기나 기망을 통해서 받으려고 하는 금액은 아니다. 안 내시려면은 직거래밖에 답이 없다 라는 건데, 그러면 번개장터나 띠띠빵빵 하면 당근마켓에도 요즘에 있던데 거기에 딜러가 숨어있을 수도 있어요. 아닌데 개인 직거래라고 돼 있던데 그게 개인이라고 해놓고 딜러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중고차 업체에서 구매하신다고 한다면 적어도 법적 분쟁 여러 가지 뭐 사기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고 매매상은 사기는 뭐 눈탱이 칠 수는 있어도 사기는 못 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구청 민원실에 신고해버리면 영업정지 만약에 당하게 되면은 다른 딜러들이 피해를 받기 때문에 그래도 눈탱이를 치면 쳤지 그게 사기 아니야? 그러면은 그걸 사기로 안 보는 거야? 아니요. 저는 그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어떤 누가 그 영웅담처럼 얘기를 할 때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또 입 바른 소리 하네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얘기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데 의심에는 한도 끝도 없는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차를 소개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 설명 간단하게 5분 이상 <laughs> 해봤고요. 자, 이 차량 370 드릴 수가 있겠고 7% 잡으면은 등취득세가 25만원, 반내림 하면은 뭐 얼추 맞습니다. 370, 매도비 44, 성능 책임 보험료가 56,870원이에요. 대충 5.7을 편하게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444만 7천원 정도 되는 차량이다. 인때 키로수가 7만이 안 되고 등급이 또 높아요. 탑입니다. 탑이라는 거는 전동 시트 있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사용감은 좀 있네요. 썬팅도 약간 보랏빛이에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핸들 열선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정품이에요. 이게 업데이트하기 좋고 내구성이 좀 열에 강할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열선도 있고 핸들 열선은 아니긴 한데 핸들 열선이 있으면은 여기 핸들 왼쪽에 여기 버튼에 있어야 됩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당연한 걸로 보실 수 있겠지만 있고, 아쉽게도 당시에 2011년 당시에 엑센트 신형 최고 등급이라고 한다면은 요 정도예요. 출퇴근할 때 다 해서 이 금액으로 이 연비는 엄청 좋으니까 적어도 리터당 12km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요 가격이면은 뭐 정품 내비 있고 스마트키 있고 하면은 요 차가 프로토 에어컨에 이게 굉장한 옵션이었어요. 이 소형차의 당시의 옵션으로는 잘 쳐줬습니다. 전동 시트도 없는데 탑이라고 돼 있잖아요. 자, 성능 기록부 뭐 없어요. 특별한 내용 없고 누유 누수 불량 없어요. 아, 누유가 여기 하나 있는데 요거는 10얼마면은 수리가 될 건데 제가 실제로 보고 답이 없다 하면은 고객님 이건 안 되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청해 주시면은 FHD 60프레임 화질로 이제 카카오톡 동영상 선명하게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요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뭐 튜닝이나 뭐 렌트 이력 그런 거 없고요. 종합검사 날짜가 내년 11월 24일까지입니다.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FHD 60프레임 화질로 선명하게 카카오톡 동영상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키로수가 20만 7천이에요. 당신 같으면 살 수 있겠어? 네, 살 수 있어요. 단 키로수 짧은 거에 비해서 공업사 가는 빈도가 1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키로수 짧은 거에 비해서는 조금은 있을 텐데 가격이 500도 안 되니까 전 감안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업사를 갈 시간이 무조건 없다라고 하시는 분께 추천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가끔 뭐 가지 뭐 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금액이 싸니까 엔진 미션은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웬만하면 안 고장 나니까. 여기 많이 타고 내리다 보니까 좀 찢어졌어요, 이거. 그래서 요거 좀 수리하고 그냥 이런 불편함이 좀 있는 것 뿐이지 저 같으면 뭐 가성비, 통풍도 있어요. 여기는 열선만 있으니까 오른쪽에만 1단 2단 있는 거고 왼쪽에 또 이게 있지 않습니까? 통풍도 있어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유광 휠 돼 있습니다. 간간히 고칠 빈도가 조금 나와서 그렇지 난 이런 것도 그냥 안 고치고 타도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20만 킬로가 걸린다? 이건 성능 책임 보험료도 안 내요. 엔진 미션이 그렇게 잘 고장나질 않아요. 자, 일단은 금액만 볼까요? 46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7% 차주분께 물어보진 않았어요. 이전비가 32만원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460 차 가격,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없어요. 그러니까 다 해서 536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티볼리를 말이죠. 디젤이긴 합니다. 뭐 디젤이 왜요? 디젤은 EGR, 흡기, DPF, 그 다음에 터보, 미션 등등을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고장날 게 그렇게 많다고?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저 같으면은 탄다는 건 제가 보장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키로수가 20만이 넘어가면 보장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저 같으면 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진짜로 눈 돌아가는 거 아니고 진짜로 탈 수가 있는지 상상을 해봤는데 탈 수가 있어요. 눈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에 흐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선루프가 없어요. 뒷자리 열선도 있고. 그래서 남들이 내 차를 봤을 때 키로수 보는 거 아니거든요. 아, 이 사람이 맨날 키로수 좋은 게 좋다 얘기를 하더니 갑자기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해? 태세 전환을 해? 이거 믿을 사람이 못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저 같으면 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키로수가 짧은 거를 구매하시면은 저와의 관계가 계속 유지될 확률이 높은데, 이런 키로수가 많은 차는 미리 고지를 해드리는 거예요. 뭐가 나올 것 같다. 근데 짜증날 만한 게 빈도가 키로수가 짧은 것보다 좀 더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뿐이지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1차적으로 제가 실물을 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단점 위주로 제가 미션 테스트, 각종 버튼, 히터, 에어컨 다 테스트를 해보고 실제로 이렇습니다. 근데 금액이 싸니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트랙스입니다. 아, 요거 스티커 요게 뭐야? 요거는 떨어져 있고, 하지만 금액은 싸다라는 거. 썬루프 있고 썬팅은 약간 보랏빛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뒷자리 조금 성능 기록부 없어요. 그러면은 뺍니다. 성능 기록부가 완전히 완성이 됐을 때 오픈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열대가 된 겁니다. 자, K3 1.6 트렌디 차량입니다. 이것도 싸죠. 키로수가 많을 줄 알았는데 짧은 편에 속합니다. 진짠가? 계기판 사진을 보면은 92,125km. 이거 잘못 고지했네. 그러니까 요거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짠. 휠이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여요. 그리고 요게 K3 첫 번째 거입니다. 포르테 다음에 나온 거. 핸들 열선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사제긴 한데 요거는 쓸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블루투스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가서 봐야 되긴 하겠습니다. 블랙박스가 이렇게 생긴 게 언제까지 나왔지? 라는 생각이 좀 들고, 핸들 열선이 있었죠. 그리고 엉따 엉뜨 있습니다. 키도 두 개가 있네요. 자, 대시보드 커버 요즘에 잘 안 하는데 뭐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전방감지 센서도 있어요. 그쵸? 밑에는 조금 먹었었나 보죠? 약간 떼긴 것처럼 조금 그러네. 하지만 금액이 싸다라는 거. 키로수도 92,000이면 뭐 많다라고 볼 수는 없죠. 이제 이 정도 키로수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저 같으면은 그냥 안심하고 탈 것 같습니다. 뭐 나오면은 나올 때 됐지 뭐 하면서 금액이 싸잖아요. 새 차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감안하고 타는 거예요. 저는 차량을 17년 동안 운행을 해봤거든요, 살면서. 그렇기 때문에 뭐 나온 게 있으면은 공업사 가기 귀찮아요, 저도. 그런데 막상 가면은 50만원 100만원 안 나온답니다. 국산차가 그 정도 수리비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일단은 볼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에겐 기회가 있다는 거죠. 살지 안 살지 고민한다라는 건. 뒷자리 일단은 깨끗하고 앞자리도 이 정도면 뭐 좋아 보입니다. 실제로 봐야 되겠지만 코일 매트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성능 기록부를 봤을 때 종합검사 날짜가 10월 24일로 지나 있어요. 좋습니다. 해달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신규로 바뀝니다. 2년 뒤, 아마 2년 뒤에 받을 수 있게. 뭐 안쪽에 엄청나게 먹은 거 없어요. 겉에만 조금 조금 있다. 운전석 앞 휀다, 그 다음에 리어 패널 뒷 지지대, 그 다음에 우측 뒤 휀다 판금 이렇게 있다라는 겁니다. 저 같으면은 뭐 이 정도 이상도 탔었는데 밑에 또 있을 줄 알았어요. 오른쪽 밑에 조수석 사이드 실 패널이라고 하는 부분은 오른쪽 밑에, 여기 밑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좀 먹었었구나. 왼쪽은 어떨까 봐야 되겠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어요. 왼쪽 오른쪽이 이게 K3가 좀 잘 먹은 차들이 많더라고요. 밑으로 빼보면은 들어온 날짜가 10월 2일로 추측이 됩니다. 다 해서 570, 차 가격만 570 곱하기 7% 해서 39만원 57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보험료 7. 대충 2 반올림해서 660만 2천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K3 트렌디 차량이었습니다. 옵션이 트렌디라고 하더라도 럭셔리급이긴 했었는데 키가 돌리는 스마트 키 있어요. 있습니다. 스마트 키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있고 엉뜨엉뜨 핸들 열선 다 있는 겁니다. 문의시면은 오시기 전에 FHD 60프레임 화질로 제가 찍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올뉴모닝 JA 럭셔리 차량입니다. 690만원에 나와 있는데 등취득세 안 들어가잖아요. 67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 9만원 들어갈래나? 78,000 7.898 하면은 721만 9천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특징이죠. 정품은 아닙니다. 사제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쓸만하지 않을까 싶고, 핸들 열선이 있을까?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핸들 열선 없어요. 버튼 있었으면 여기 있었을 텐데 기아봉 바로 앞에 말이죠. 휠은 그냥 알루미늄 휠, 그다음에 썬팅은 좀 변색이 되어 있고 경차들이 변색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에어컨 1단, 2단, 3단, 4단 돌리는 거긴 하고 경차입니다. 경차. 그리고 금액이 또 나쁘진 않아요. 키로수가 11만 5천이긴 하지만 성능 기록부 좋을 것 같은데요. 앞에 뭐 이 정도. 이거는 뭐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이 그냥 허심탄회하게 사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쭈르르르르르르 뭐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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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빨리 갑니다만, 그쵸? 뭐 없고 부분적인 판금도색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 9월 4일날 들어왔어요. 처음엔 좀 이제 700 넘게 비쌌지 않았을까, 금액을 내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보긴 봐야 됩니다. 금액 다시 한번 670 다 안내해드렸죠. 곱하기 뭐 없고 더하기 44, 아까 대충 7만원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 금액에 아까 하는 거였죠. 성능 책임보험료가 7만원, 7만 8천 뭐 대충 맞잖아요. 거의 722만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더 뉴입니다. 그냥 K3 아니에요. 더 뉴 K3. 여기 뭐 에어커튼처럼 여기 공기 빠져나가는 것처럼 돼 있는데 막혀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막혀있던가. 휠이 이렇게 돼 있는 거면은 높은 등급의 휠은 아니라는 트렌디. 트렌디면은 스마트키 아까 있었죠. 요것도 근데 키가 안 보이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부터 스마트키가 있었으면 여기 좀 보였을 텐데 없네요. 요 등급부터는 트렌디가 스마트키를 안 넣어줬나?
있으면 사진에 넣어줬을 텐데, 아까는 사진에서 보였을 텐데, 보였는데 이건 안 보입니다. 돌리는 것 같아요. CRDI, 이거는 디젤입니다. 디젤 차량. 연비가 엄청 좋죠. 제가 예전에 전라도 광주에서 매입해갖고 끌고 왔을 때 3만원 넣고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왔는데 기름이 많이 남았습니다. 기름이 늘진 않았어도 앵꼬가 나거나 뭐 불안한 게 없었어요. 오토 스탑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요건 있습니다. 금액 조금 추가하시면 더 뉴 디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더 뉴 K3. 성능기록부 검사 날짜 내년 6월 24일까지. 내후년이네요. 2026년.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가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다. 뭐 없고 9월 23일 날 들었기 때문에 이제 한 달 조금 지난 겁니다. 조금 탐난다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상태를 일단 봐야죠. 문의 주시면은 꼼꼼하게 체크해 봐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인데 스마트 키가 아니다? 그것도 좀 이상한데. 자, 이 차는요, 금액을 보면은 770 곱하기 7% 53만원 등취득세, 그 다음에 차량 가격 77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8.69 하면은 875만 6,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더 뉴 K3 디젤 트렌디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량은 올뉴 모닝 J 프레스티지입니다. 이건 핸들 열선이 있을 거예요. 없나? 없나? 가려져 있는데 빛반사인가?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있고, 야, 이거 사진을 사진사가 생각 없이 찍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게 보여야지. 핸들 열선 있다라고 체크는 했는데 이게 진짜 있는지 사진으로 그러니까 봐드리겠습니다. 요청해 주시면은. 와, 이게 공교롭게 이게 빛반사가 돼 있네. 성능 기록부 보면은요, 검사 날짜 내년 종합검사 날짜가 7월 7일까지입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이력이 운전석 앞쪽 이 정도면은 뭐 구매할 만 하지 않을까 싶고, 실물을 보긴 봐야 되겠죠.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란 아무것도 없습니다. 들어온 날짜 추정된 날짜 한 달 반 좀 지났어요. 자, 이 차량 가격 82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매도비 44, 등치득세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성능 책임보험료만 들어가니까 키로수가 짧으니까 좀 덜 들어갑니다. 3.8 반올림해서, 이게 아닌데 820 더하기 44 더하기 3.8 하면은 다 해서 867만 한 7,000원 8,000원 사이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문의시면 꼼꼼하게 FHD 60프레임 화질로 카카오톡 동영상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2.0이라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건데, 과거에 소형 SUV 유행하기 전에 굉장히 인기가 있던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휠도 이쁘죠. 야, 이게 이 금액까지 떨어졌구나. 예전에 2000 좀 안 되는 1900, 1800 막 이랬던 시절이 있었었는데 격세의 지감을 느낍니다. 밑에 매트 뭐야? 이런 성격을 소유했던 사람이 탔었다고? 라는 생각도 드는데 모든 분들의 성격은 각 살아온 패턴과 함께 어우러져서 다 각각 16가지, 32가지, 64가지 뭐 등등 해서 다 다르니까 내비게이션 없으면은 매립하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만 다셔도 되고 14만 2천이면은 아직 뭐 탈만합니다. 근데 웃긴 게 여긴 13만 5천이고 여긴 14만 2천이잖아요. 뭐가 정답인 거지? 요거예요. 그리고 성능 보면은 14만 2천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진에 보면은 14만 2천 이게 맞는 거죠. 밑에는 사무장님들께서 각각 사무실마다 사무장님이 계시는데 매입할 때 자동으로 올리는데 몇만 킬로 정도 돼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13만 킬로인가 14만 킬로인가 그래요. 그러면 일단 13만 5천으로 올릴 테니까 수정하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이 차를 갖고 계신 차주분께서 아직 미처 못하셨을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옵션이 이 정도면 거의 풀옵션이다. 전동 시트가 없을 뿐이지 허리 나오고 들어가는 건 버튼이 있어요. 근데 내비게이션 없고 전동 시트 없는 게 조금 아쉽다. 프로토 에어컨, 스마트키 다 좋은데 통풍이 있을까? 없어요. 있으면 여기 마크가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열선만 있다. 자, 검사 날짜는 내년 5월 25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다음에 사고는 운전석 문짝 하나라고 돼 있는데 여기 휀다나 여기 뒷문이나 좀 영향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건데 투싼 이 가격에 13만 14만 2천이다? 살만한 것 같아요. 그러면 살만하다라고 당신이 얘기하겠지. 그러면은 이 차가 별로라고 얘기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저 같으면 진짜 탈 것 같은데요. 그렇다라는 겁니다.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말이죠. 송구합니다. 이 차는 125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등취득세 7%이고 87만원, 1250 차 가격, 수수료 없고 매도비 44, 성능책임보험료 13.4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13만 3천원이라고 돼 있는데 980원이면은 반올림해서 이렇게 해야지 깔끔하게 떨어질까봐 다 해서 1400이 조금 안 되는 1394만 4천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올뉴 투싼 2.0 이륜 모던 차량이었습니다. 썬루프 있는 게 좋은데 전동 시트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내비게이션 매립이 안 돼 있으면은 보통 그냥 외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30만원, 40만원이면은 답니다. 후방 카메라 세트로 말이죠. 다음은 쏘나타 DN8 차량인데 1340이면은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키로수가 일단 15만이 조금 안 되는데 계기판 봐야죠. 14만 6천입니다. 성능 기록 보면은 종합검사 날짜 내년 7월 24일까지고요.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는 뭐 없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냥 키로수 때문에 싼 건가? 밑에 뭐 특별한 내용도 아니고 들어온 날짜 보면은 9월 19일로 이제 한 달 반 정도 된 겁니다. 여기 뭐 이렇게 닦다가 약간 잔 스크래치가 좀 남았나? 빛반사 때문인가 모르겠습니다. 가서 봐야 되겠죠. 오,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요. 당황했네. 정품 내비가 이렇게 나오나? 아닌 것 같습니다.
휠이 또 이건데 가장자리 스크래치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근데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없다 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 전자 기어노브 이게 있어요. 키 돌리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싼 거구나. 스마트인데 스마트 키가 없어? 그렇더라고요. 등급만 이름이 좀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여기 안 닦아줬네. 광택집에서 이런 거 좀 닦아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한 대 광택하는데 9만원, 10만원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세세하게는 안 하고 그냥 사진 찍기 좋게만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색깔이 검정색 아니고 곤색입니다. 좀 아쉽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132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등취득세 7% 하면은 92만원, 등취득세 차량 가격 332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맨 밑에 보면은 13만 3,980원이니까 13만 4천원으로 반올림을 일단 해서 표시를 해드려 보자면은 보기 편하시게 1469만 4천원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전동 시트 아니고 스마트키 아니고 그렇습니다. 일단 싸잖아요. DN8인데 저 가격이면은 싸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 아닌데? 난 이것보다 더 좋아 보이는 거 더 싸게 봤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비싸다라고 생각은 그래요. 뭐 비싼 건 아닌데 여기 뭐 싼 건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건데, 글쎄요. 싸면 싼 이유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올뉴 쏘렌토 이거 7년 탔습니다. 제가 탔던 건 아니고요. 올뉴 쏘렌토를 탔었다고요? 금액이 지금 많이 내려와서 좀 속상하긴 한데, 많이 내려올 만한데 이 가격보다 원래 더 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차를 새 차로 사셨던 분이시라고 한다면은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시면은 짜증 나실 거예요. 3000 이 차량이 노블레스 스페셜이었다라고 한다면은 3700, 800, 900 정도 했을 텐데 거의 4000 좀 안 됐을 텐데 사륜이니까. 이거 사륜입니다. 그러면 지금 2500 이상 손해를 본 거죠. 딜러가 매입한 가격이 또 있을 테니까 12만 5천이면 뭐 적당히 탔고 당장 뭐 돈 들어갈 게 있을 것 같지도 않습니다. 파워 트렁크 있고 around view는 없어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JBL 사운드 스피커가 아니고 엔트리 기본 스피커라는 건데, 제가 기본 스피커도 그냥 뭐 괜찮게 잘 탔습니다. 그리고 저는 연식을 15년 6월에 샀었어 갖고 이게 walk-in 수루가 없었어요. 근데 있네요. 19인치 크롬휠입니다. 메모리가 빠진 건가 스페셜이? 핸들 열선 버튼은 밑에 있어요. 여기 가운데 밑에 여기 있습니다. 통풍이랑 함께요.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 그렇습니다. 선루프는 없네요. 자, 이 차는요 1470까지 드릴 수가 있겠고 등취득세 7% 하면 맞을 거예요. 102만 이걸로 하면 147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돈 10만원 나올려나요? 12만 1770원 이렇게 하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냥 뭐 1628만원 정도 들어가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앞에 교환된 게 조금 있고 안쪽에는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쭉쭉쭉쭉 뭐 보면은 뭐 특별한 내용도 없습니다. 들어온 날짜 보면은 10월 17일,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고 계약금 송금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 실물 보고 동영상 쫙 찍어드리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단점 위주로 안내를 해드려 볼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은 제가 속이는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베뉴 빨간색이에요. 53,000km 탔는데 금액은 1530입니다. 근데 1500까지 드릴 거예요. 수수료 안 받고요. 곱하기 7% 하면은 등취득세 맞을 겁니다. 105만원 더하기 1500, 매도비 44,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한 3, 4만원 나올 거예요. 44.158 하면은 1653만 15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죠. 내비게이션이 안드로이드 스타일로 해놨네요. 차선 이탈이 또 있고요. 뭐 다 깨끗할 걸로 보여지는데 휠에 이제 잔 스크래치 조금 있고, 제 기스라는 표현을 좀 싫어합니다. 일본 말이니까. 일본을 가끔 여행은 가는데 일본 문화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좀 있긴 있습니다. 에어컨 뭐 돌리는 거긴 하고 키 2개입니다. 이중적이죠, 뭔가 일본에 관련돼서는. 자, 핸들 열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거 있습니다. 휘발유예요. 빨간색. 2019년 9월에 출시한 2020년식입니다. 전차주분이 아마 여성분이셨을까 모르겠습니다. 남성분은 좀 아니셨을 것 같긴 한데 9월 12일 날 들어왔고 한 달 보름 조금 지났고 성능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란 뭐 없고요. 누유 누수 불량 없습니다. 교환된 거 없고 중고차 특성상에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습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다음에 종합검사 날짜 내년 10월 15일까지입니다. 다 해서 1653만 1,580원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10대가 됐네요. 한 대가 빠졌으니까 요청해 주시면은 오시기 전에 FHD 60프레임 화질로 제가 동영상 찍어서 드리고, 만약에 탁송을 요청해 주신다고 한다면은 제가 탁송도 가급적이면 직접 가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탁송비 무료는 아니긴 합니다만 제가 날 비우고 통째로 이렇게 해서 가야 되긴 하니까 그래도 소비자분들을 직접 뵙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냥 기사 써갖고 이제 돈으로 끝내고 금전적인 관계가 아니라 구독자와 이제 뭔가 연결된 듯한 느낌이 없으면은 제 스스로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요청해 주시면 제가 제 힘 닿는 데까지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 클릭 클릭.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카즈 클릭 클릭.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사이트에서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댓글란에 클린카즈 링크 설명란에 클린.